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이 왔음을 알리는 겨울 알람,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들어왔을 때 공기압 채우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집 근처에 타이어 관련된 티땡땡 같은 곳이나 가까운 카센터에 가시면 무료로 셀프로 공기압을 채울 수 있습니다. 우선 차의 적정 공기압을 확인하기 위해 운전석 문을 열고 차체 부분을 보면 그림과 같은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. 괄호에 PSI 부분을 보면 되고 제 차는 35psi이네요. 저는 곧 겨울이라 기온이 낮아질 테니 40에 맞춰 놓으려고 합니다. 동네 카센터에 가시면 이렇게 생긴 장비가 있습니다. 그 옆에 차량 정차하시고 대부분 무료이니 넉살 좋게 사장님 공기압 좀 채울게요 하시면 됩니다. 컨트롤러 숫자를 누르면 한 번에 누른 값이 세팅이 되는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누르면 일씩 조정하는 겁니다. 설정했다고 바로 작동하는 게 아니니 걱정 마세요. 세팅 후 호스를 가지고 바퀴로 갑니다. 고무 마개를 돌려서 열어준 뒤 노즐을 낍니다. 연결하면 자동으로 에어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연결이 잘 안되었으면 바람 새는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. 잘 연결되었으면 들리시는 것과 같이 새는 소리가 없이 잘 들어갑니다. 설정한 공기압까지 들어가면 삑삑삑 소리와 함께 자동으로 멈춥니다. 나머지 타이어도 똑같이 진행해줍니다. 바람 새는 소리가 나는 것 같으면 저처럼 손으로 잡고 있으면 됩니다. 공기압 채운 후 고무 마개 닫아주면 끝입니다. 4개 타이어 모두 진행하시면 됩니다. 사용 후엔 꼭 원래대로 정리를 해주세요. 공기압 점검으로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